바로 서야 되지.
아니, 뒤로 방향이 어디로 가겠는데, 차가.
이쪽으로 오고.
뒤로 간다, 그래.
응.
위에 가서 그냥. 다시 저 주차해 보였어. 감으로 하는 게 이게 오야가 되는 게 아니다, 이게.
외워야 되지.
왜 그래,
외워야 그대로 가.
저 주차해봐. 아, 쿠션도 안 발랐는데.
<laughs>
아니, 저 끝까지 갔다가 다시. 핸들 바르고, 이제. 앞으로 쭉 가, 앞으로 쭉 가, 앞으로 쭉 가. 앞으로 쭉 가. 됐어, 이제. 뒤로, 뒤로. 이거부터 하고, 이거부터 하고, 이거부터 하라니까.
항상 엄마 뒤에, 뒤로.
나 이거 느리게.
항상 똑같아야 돼.
어,
반대로. 반대지. 그렇지. 가면서 해봐. 가면서 가요, 가, 가. 안 되겠다. 이거 앞으로 다시 한번 더. 앞으로 절로 더 붙여. 아, 뒤로 못하네.
뒤로 잘 안 돼, 그래.
뒤로가 어려워. 나도 어렵거든.
아, 아니, 좀 더 갔다가.
뒤로가 잘 안 돼.
엄마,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돌리고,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왼쪽으로 돌리면 돼. 쉬워.
아니다, 아니, 근데, 스톱, 됐어.
아이가?
스톱, 스톱. 됐어, 이제. 안 되지. 아, 지금 뭐, 신경 바짝 써야 된다.
그러게.
다 돌린 상태에서 돌리고, 그렇지. 다 바르고. 똑바로 뒤로 똑바로만 가려고 딱 노력해봐, 일단. 반대 아니고, 반대. 아닌데, 반대인데. 이쪽인데. 자, 그거 갔다, 그지? 좀 더 쭉 갔다가, 다 봐라, 이제. 다 봐라. 다 바르고, 다 발라. 똑바로, 다 발라.
엄마 가다가 위험하면 손을 팍 놔삐, 그자? 맞지? 뭐 하려고 하지 말고 팍 나 그냥, 그지? 그래 급하다 싶으면은 확 놔삐.
참 나쁘지.
만약에 엄마 차를 애끼려고 하지 말고 뭐 사고 날 것 같다 그러면은 차를 놔두고 팍 뛰어 내리든지 하든지 차 다쳐도 되니까, 알았지?
그래.
뛰어내리든지 막 그냥, 그제?
들어가고 좀 붙여봐. 들어가서.
뒤로 안 바뀌는데.
지금 뒤로 안 했잖아. 소리가 나야 후진이잖아. 소리가 나야 돼. 소리가 나야 돼.
이렇게 옆에 있는데.
좀 더 앞으로 좀 더 들어가봐요.
들어가. 들어가 보라고.
들어와봐. 들어와, 빨리 들어와봐. 바짝 붙여봐봐, 우리 그게. 앞으로 앉아. 앞으로 돼.
근데 지금 다 바뀐다고.
잘 당겨봐. 잘 당겨봐. 들어가봐, 이제. 또. 돌려야지. 일로 돌려야지. 돌려, 일로 돌려야지. 봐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. 됐다, 이거. 또. 일로 이제 앞으로, 이제 앞으로. 앞으로. 일로 돌려줘. 오른쪽 돌려야지. 나가, 나가봐, 나가. 밖으로 나가봐.
앞으로 나가라고. 밖으로 나가는 거 어서.
일로 가야 되니까. 일로 가야 되니까, 일로 돌려, 일로 돌려봐. 뒤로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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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자, 앞으로.
빠꾸 트는 게 어렵잖아.
이거 뭐냐, 엄마, 이거 뭐냐. 엄마, 스톱, 스톱. 사람 타는 것도 있어, 이게.
응?
사람 타는 것도 있어. 사람 타는 기라, 이게. <laughs> 사람 타는 기라.
뒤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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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타는 기라, 이거.
그거 타지 마야.
다시 해봐, 엄마. 저 갔다가 다시 빠꾸 하는 거 이게 어렵네. 빠꾸 하는 게 어렵네, 엄마. 요 뺑.
엄마, 이거 문 여는 거 알지?
응?
문 여는 거.
몰라.
문 여는 거 있어, 이거. 문 여는 거, 이거.
경운기하고 똑같아, 엄마. 저리 봐.
이거.
응.
문 열어볼라요?
열어봐, 한번.
문 열어봐, 문 열어봐.
엄마 한번 열어봐봐.
문 열어봐.
<laughs>
체크 봐, 이거.
새끼 봐, 새끼 봐.
아, 변기 이제 문 잠그고 열고 하는 게는 똑같네.
똑같이 하다, 똑같이 하다.
그래, 심이지, 이게 빡세 심이지.
똑같이 하고,
변기 저쪽 문 열고 잠그고 하고.
하고, 그 다음에, 이거 들리는 것도 있는데, 이거. 들리는 거 뭐 필요 없어, 지금 뭐.
하는.
들리는 것도 있어.
어제 뭐 들리는 게 있다, 사처라 앞에 뭐 된 거. 아니, 들리는 거 필요 없어.
들리는 거 필요 없어, 내가. 뭐, 뒤로 가봐, 뒤로 가봐.
응?
뒤로 가봐.
뒤로?
저, 뒤로 가갖고, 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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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나와봐.
나 또 내가 할게.
어, 엄마가 해봐.
아니, 나 잠깐 나와봐, 나와봐, 잠깐 나와봐.
응? 엄마가 해봐야지. 네가 해보면 무슨 소양이 한 번 해도 엄마가 해야지.
그래. 그러니까. 그것도 엄마가 네 있을 때 해보면 좋은데 왜?
아니, 저 주차라고, 엄마, 저 주차해봐. 이렇게 가서. 후진 주차해봐, 후진 주차. 후진 주차해봐, 여기.
아, 후진 주차. 아, 엄마가 그까지.
그래, 영수가 같이 주더라고.
후진 주차하는 거.
응. 영수가 같이 주더라고.
어.
저 앞에 저 가고 들어오라고.
후진 주차하면은 편하지. 뭐 바로 나가니까.
응. 그 영수가 같이 주더라고.
어, 맞아.
그래 하라고.
차도 나도 후진 주차하거든. 그래야 편하거든, 엄마.
이게,
그 영수가 같이 주더라고.
좁은 데 들어갈 줄 알아야 돼. 뒤로 들어가야지, 뒤로, 뒤로, 뒤로 들어가 봐.
그 뒤로 지금 했는데, 그럼 이리 돌려야 되지.
다시 앞으로 가보이소. 앞으로 가봐. 엄마 운전 못하네. 앞으로 가봐.
그래, 못, 엄마 못한다, 안 가나.
아, 앞으로 가봐.
그래, 아주 가만히 있어. 저 짝에서 들어와야 돼, 저기.
아니, 아니야. 조금 앞으로 가봐.
그래, 내가 운전 못한다, 안 가더나, 취소시키라 안 가더나 못한다.
스톱, 스톱, 스톱.
응.
저 이제 뒤로 가봐.
뒤로?
제일 천천히 했어.
괜찮아, 엄마 하면 되지, 뭐.
후진은 무조건 제일 천천히.
응. 요 짝으로 돌려야 되지.
그렇지. 일로, 일로 돌려야지. 일로, 일로, 일로 돌려야지. 똑같다, 이거. 저 차도 일로 돌린다, 이거. 뒤로, 뒤로, 뒤로. 아, 저것도 일로, 후진할 때 일로 가는데, 왜 똑같은데, 왜.
엄마 후진 주차 안 하는데.
뒤로 간다, 이거, 지금.
뒤로 가지.
그래, 뒤로 가는 거.
아, 뒤로 가나.
뒤로 가고, 뒤로 가고, 스톱, 스톱, 스톱. 이제 앞으로 갔다가 이제, 앞으로, 앞으로.
앞으로 또 갔다가.
잘 아시네, 아시는 거는.
예. 확, 확 돌려. 스톱, 스톱. 이제 뒤로, 이제. 뒤로. 이거 더, 스톱. 이거 더 돌려, 이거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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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앞으로 가봐요.
취소수는 많이 실는데, 이게 오토바이하고 하는 방식은 똑같다게.
그래.
운전하는 거.
똑같아. 됐다, 그거.
<laughs> 귀여워요.
사진 찍나? 아이고, 참네.
귀여워요.
어? 아이고, 찍지 마, 찍지 마.
귀여워요. 아, 귀여워.
찍지 마.
요거 동영상 올려드릴게요.
응? 나 그, 아이고, 응.
어, 요거 저번에